이거는 homebrew 증류기입니다. 집에서 자기가 증류를 해서 40도 가까운 그런 빼갈을 만들 수가 있어요. 파파쿠라에 있는 가게에서 구입했는데 Trade Me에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쇠의 재질에 따라서 한 300불에서 비싸게는 1000불 넘는 기계들도 있어요. 여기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여기에 저희가 사용하는 재료인데 한 35불에서 40불 정도 합니다. 그걸로 10리터의 빼갈을 만들 수가 있어요. 40불 가지고 10리터의 빼갈. 이름은 터보 500. 이 안에 보면 이렇게 세 종류의 재료가 있습니다. 우선적으로는 요거를 이용을 해서 물 만땅 넣고 24시간을 살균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25리터짜리 통에다가 이스트랑 슈가를 집어넣고 한 5일 정도 숙성을 끝내야 됩니다. 발효가 되면서 기포가 이렇게 올라와요. 기포가 완전히 사라지는 날 기다려야 되고 너무 오래 지나면 안 돼요. 기포가 사라지는 날 여기다 붓고 전기를 꼽으면 자동으로 끓으면서 찬물을 집어넣어주고 아이아야 냉각을 시키면서 술이 저렇게 떨어집니다. 저희는 한 10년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엄청나게 많은 양의 술을 뽑았고요. 그 다음에 뭐라고 해야 될까, 많이 마시면 머리는 아프겠지만 뭐 소주 한 병 정도 양 360ml, 400ml 정도 매일 마셨지만 뭐 숙취로 고생한 적은 없습니다. 오늘은 문어를 사러 갈 거예요. 한잔 해야 되니까. 감사합니다.